안녕하십니까. 평택 서부 구석구석을 안내하는 평택 금두꺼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부내륙고속도로 신영리 구간과 장수리 구간의 공사 현장의 드론 영상과 장수길이죠. 장수길로 가는 6m 포장된 도로에 접한 최저가 매물 안내입니다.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화양지구 주변 관보 안되는 토지는 지주분께서 한 20여 년간 보유했던 토지다 보니까 일주일만 더 가격을 고민하시고 연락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서평택 개발 예정지도에서 전체적인 윤곽을 확인을 해봅니다. 네, 여기가 현덕지구고요. 수용개발되는 현덕지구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 화살표가 서부내륙고속도로 1단계 구간 평택 부여 익산간인데 1단계 구간의 서부내륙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평택호 횡단도로서 여기까지는 이미 도로가 개통되어 있는데 장수교차로에서부터 방축교차로를 지나서 요 구간만 현재 개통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 구간을 평택시가 공사 중인 것입니다. 여기가 포승지구고요. 여기 현덕지구입니다. 여기가 서부대구 삼거리인데 서부대구 삼거리 나중에 신영리 드론 영상 보실 때 확인하셔야 되니까 이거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평택호 횡단도로 1-1 구간의 장수교차로 이 노란색 화살표 기억해 주세요. 예, 그럼 현장으로 이동을 합니다. 39번 국도를 따라서 내려오다가 장수길로 들어섭니다. 여기가 지금 평택호 횡단도로하고 서부내륙고속도로 공사 교차하는 구간인데 차를 안전한 곳에 주차를 하고 드론을 띄워봅니다. 이게 그 평택호 횡단도로 1-1 구간이고요. 여기서 올라오는 게 서부내륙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횡단도로 밑으로 통과하게 되어 있고 이거는 대체 우회도로입니다. 서부내륙고속도로서 일로 쭉 가면은 신영리 구간인데 여기 서해대교 보이시죠? 지금 여기가 바닷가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서 드론의 고도를 높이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촬영 장소가 바닷가 근처다 보니까 바람이 세게 붑니다. 고도를 높이면 시야가 훨씬 편해지는데 바람 때문에 운영이 쉽지가 않죠. 그래서 고도를 한 30m 정도로 낮췄습니다. 그러면 좌측으로 횡단하면서 서부내륙고속도로 공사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횡단할 때는 렌즈가 앞을 바라보기 때문에 왼쪽에 나타나는 물체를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나무 같은 경우 자칫하면 나무에 걸릴 수가 있죠.
이렇게 이런 경우에 멈춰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 신영리 구간으로 이동을 합니다. 38번 해안도로를 따라서 이동을 하다가 아산만 항아리 전시장을 지나서 GS25에서 우회전을 해서 포승남로로 들어섭니다. TNT 공장 주변에 약간 공터가 있는데 거기에 주차를 하고 드론을 띄워봅니다. 예, 이 건물이 해양경찰서고요. 그 앞에 차들 지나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38번 해안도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부분이 서부도 입구 삼거리입니다. 그래서 서부도 입구 삼거리에서 서부내륙고속도로가 포승 IC까지 연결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이 농림지역이고요. 이렇게 이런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인데, 이 지역들이 5년 전, 7년 전부터 현덕지구와 포승지구 사이다 보니까 기획부동산들의 장난이 많이 심했습니다. 그러면 공사 중인 서부내륙고속도로 신영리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예, 서부도 입구 삼거리에서 포승 나들목까지 드론을 띄워봅니다. 다행히 여기서는 장수리보다 바람이 세게 불지 않아서 드론을 먼 곳까지 날릴 수 있었습니다. 성토되면서 공사가 이루어지는데 중간중간에 통로 박스가 보이시죠? 좀 아쉬운 게 부채도로가 고속도로 좌우로 생겼으면은 주변 토지들이 상당히 좀 좋았을 텐데 서부내륙 고속도로는 부채도로가 생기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바람이 조금 불었지만 하늘이 맑아 드론을 띄우기에는 참 좋은 날이었습니다. 조금 더 가면 포승 나들목에 요금 정산소가 보입니다. 하이패스 나들목도 생기겠지요. 예, 그럼 여기서 개발 예정지도에서 여기가 신영리 구간이고요. 여기가 이제 장수리 구간인데 신영리 구간의 시세를 확인을 해보면 서부대 입구 삼거리에서 포승 IC까지 시세가 60에서 70만원이었을 때 이 수용되는 도로 보상을 80만원에서 109만원까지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일대가 난리가 났죠. 이런 것들이 계획관리지역이고 진한 녹색의 농림지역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로서는 이쪽 지역에 한 120만원, 이쪽 지역이 한 100만원 정도. 여기서 멀어지면 좀 싸야 되는데 매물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쪽 지역도 한 100만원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앞쪽에 120만원 부르시는 분이 계신데 현재 제 예상으로서는 100에서 110만원 정도면 가격이 맞을 듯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개발지 지도를 확대를 해서 장수리 지역의 시세와 이번에 일산에 계신 지주분이 제 블로그를 거의 2년 동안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주 귀한 매물을 주셨는데 그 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수용 개발되는 현덕지구고요. 여기가 평택호 횡단도로 1-1 구간, 그리고 서부내륙고속도로 지나가는 자리. 그래서 숲을 크게 보시면 이 부분이 횡단도로와 서부내륙고속도로로 이 부분이 딱 나뉘게 됩니다. 사람마다 보는 견해 차이가 있겠지만은 저 평택 금두꺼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화양지구가 개발되면서 그 주변에 성장관리 방안이 수립이 되었듯이 현덕지구가 이렇게 수용 개발되게 되면 그 주변에 개발 압력이 오게 될 텐데, 이런 경지정리가 된 농림지역들보다는 경지정리가 안 된 생산성이 낮은 이런 농림지역들이 다음 개발지로 예상을 해봅니다. 서부내륙고속도로를 기점으로 이 아래쪽과 이 위쪽은 가격 차이가 평당 20만원에서 많게는 40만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네, 그럼 위성사진을 보며 현재 나와있는 매물 체크를 합니다. 여기가 현덕지구고요. 이 부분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네, 현덕지구 경계인데 빨간색 원지점, 노란색 원지점, 파란색 원지점 표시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빨간색 원지점 같은 경우는 현재 매물이 땅 모양이 원형지라 좋진 않은데 평당 100만원 나와 있고요. 이 노란색 원지점은 매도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땅 모양이 좋다 보니까 평당 100만원 정도 부르시는데, 현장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경지 정리된 절대 농지입니다. 글쎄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경지 정리된 농지를 평당 100만원이라고 하면 평택 금두꺼비의 경우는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진에서 보셨던 파란색 원의 농지 보이시나요? 잠깐 화면을 보고 오겠습니다. 자, 이 파란색 원 안의 농지입니다. 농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또 하나 농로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양쪽에 농로에 붙어 있다고 해서 지주분께서 조금 비싸게 부르시는 논이에요. 현장을 가서 보시면 이러한 농지입니다. 농로가 지나가고요. 계단식으로 된 농지라서 지금 가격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지주분께서는 평당 110만원을 원하십니다. 현재 현덕지구 주변에 나와있는 매물들의 시세가 현황이 이러한데, 이번에 일산에 계신 지주분께서 거의 2년 가까이 제 블로그를 보시고 매물을 주셨는데 가장 위치가 좋으면서 도로 현황이 좋고 가장 최저가 매물인 듯 합니다. 일산 지주분의 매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기가 평택호 횡단도로 1-1 구간입니다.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여기가 노란색 처음에 있었던 방축교차로가 만들어지는 지점이고, 교차로에서 장수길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마을 이동하게 됩니다.
바로 이 길입니다. 장수길. 중앙선이 없지만 폭이 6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차가 교행할 수 있는 도로고요. 이렇게 이 도로와 거의 수평으로 있는 땅입니다. 계단식 모양의 논도 아니에요. 위치도 좋고 땅 모양 좋다 보니까 지주분께서 매도 시에 가격을 더 받고 싶어 하셨죠. 그런데 평택 금두꺼비가 이곳 현황을 말씀을 드렸고 빨리 매매하시려면은 가격을 고려해야 된다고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가격을 보신 끝에 90만원에 결정을 하셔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매물 주시면서 한 가지 부탁을 하신 게 위치 노출과 평수를 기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원형지이기 때문에 평수만 알고 아까 그 장수길이라고 했죠. 장수길에 붙어있는 도로면서 평수만 알면 어떤 땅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면 가족 간에 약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정말 조용히 처분해 달라고 부탁을 주셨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접수되어서 제일 좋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까도 현황들을 보셨지만 현덕지구 주변에, 장수리 주변에 경지정리가 된 논이라든가 아니면 농로에 붙어있는 계단식 논들, 그런 것들이 120에서 110만원 할 때 포장된 장수길에 붙어있는 이 토지가 평당 90만원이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투자용으로 정말 최저가 토지라고 판단이 됩니다. 정말 투자 가치가 높은 토지로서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서부내륙고속도로 공사 현장과 신영리 장수리 구간의 공사 현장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